유대인은 나라 없이 떠도는 상인 집단으로 세계 무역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화폐경제가 시작되면서부터 유대인을 추방하고 탄압한 나라는 급속도로 몰락하게 됩니다. 이러한 패턴은 계속 이어졌는데요. 결국 현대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유대인을 탄압하지 않게 되었죠. 유대인을 추방하면 국력이 쇠락하는 현상이 처음 시작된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명나라입니다. 명나라의 유대인 추방이 세계 역사를 어떻게 바꿨는지 바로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유대인은 고대부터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장사를 했습니다. 수학과 장사를 잘하는 이들은 기독교 지역 밖에서는 환대를 받은 편인데요. 제국이 망할 때 황제와 귀족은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거나 죽이기도 했지만 대체적으로 자유로운 상업활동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특정 국가를 떠난다고 해서 그 나라가 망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게 중요한 집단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대인이 세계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집단이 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몽골 제국이 최초로 세계 패권국가가 되었던 사건입니다. 징기스칸 시절부터 몽골 제국의 칸은 이슬람 상인과 유대인들을 중용했습니다. 몽골인 백만 명, 색목인 백만 명, 총 이백만 명이 피지배 계급인 한인 천만 명과 남인 육천만 명을 지배했습니다. 쿠빌라이 시대부터 고려인들이 지배계급으로 등장하기 시작하지만 이것은 다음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몽골인들이 최상위에서 지배하고 실무는 색목인들이 맡아서 진행했는데요. 색목인들은 아랍인, 유대인, 탕구트인, 위구르인, 유럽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랍인과 유대인이 중용되었죠. 이들이 맡았던 실무는 몽골 제국의 재정관리와 기술개발입니다. 즉 이들이 몽골 제국의 소프트 파워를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 집단인 것입니다. 그에 비해 몽골인들은 실무 능력이 없었으며 큰 정치만 맡아서 했기 때문에 권력을 이룬 순간 몽골고원으로 쫓겨나 재기하지 못했습니다. 몽골 제국은 최초로 전 세계에 무역로를 건설하고 관리했습니다. 세계 무역로 건설로 인해 문명은 급속도로 발전했는데요. 이로 인해 각 지역에서 독자적으로 발전했던 기술이 하나로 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작기술과 의학기술이 융합되었죠. 심지어 세계의 종교인들을 한자리에 불러 종교 토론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색목인 중 유대인들은 이슬람교를 믿는 아랍인들보다 기독교 국가와 교역하기에 유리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세계 무역로에서도 서쪽에서 활약했는데요. 동서를 잇는 다리 역할을 했으며 동방의 물자를 유럽으로 옮기고 시세 차익을 얻어 막대한 부를 쌓았습니다. 유대인들은 몽골 제국 치하에서 탄압 없이 부귀영화를 누렸는데요. 좋은 환경에서 자식들을 많이 낳아 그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었죠. 몽골 제국이 세계 최초의 원시기축통화인 중동초를 발행했고 유대인들은 몽골 제국이 만든 세계 원시 화폐 경제를 이끌었습니다. 몽골 제국 시절인 천삼백오십사 년 수도에서 큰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유대인 재상 아브레스가 한족들에게 살해당한 사건이었는데요. 유대인들이 세금 징수를 과도하게 하고 고리대금으로 백성들을 괴롭힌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이때 사만 명에 가까운 유대인들이 소집되어 각지에서 일어난 폭동을 진압했습니다. 이십만에 가까운 중국인들이 큰 피해를 입어 유대인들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죠. 유대인들의 행복했던 전성기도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몽골 제국이 흑사병으로 몰락하자 탄압받았던 중국 남부인들이 반란을 일으켰는데요. 결국 주원장이 몽골 제국의 일인자인 기황후를 몰아내고 명나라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몽골 제국이 무너지고 명나라가 세워지는 과정에서 수많은 유대인이 살해당하고 추방됩니다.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은 유대인을 포함한 색목인들을 모두 내쫓아야 한다는 구호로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중국 땅에서 살해당하지 않기 위해 서쪽으로 대규모 피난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명나라가 세워지고 한족은 몽골인과 색목인의 탄압으로부터 벗어났지만 몽골 제국이 만든 소프트 파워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특히 화폐 경제가 시작되면서 금융 전문가인 유대인들을 내쫓은 것은 중국이 유럽보다 뒤처지게 된 원인이 되었죠. 중원 지역은 대대로 세계의 중심지였지만 유대인들을 내쫓은 이후 서구권 국가들에게 기술 경쟁에서 밀리게 됩니다. 이때부터 유대인들을 내쫓으면 국력이 쇠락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 근본적 이유와 유대인들이 어떻게 서쪽으로 이동하여 신세력을 형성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